네, 조건 P와 Q가 부등식으로 표현되어 있죠. 여러분 P의 모양을 보시면 A를 포함하고 있긴 하지만 이미 부등식이 끝까지 풀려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시작하실 때는 조건 Q로 나타내어진 부등식을 푸는 것으로 시작을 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 절대값이라는 것은 무엇이죠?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를 이야기합니다. 뭐가? X-10이라는 식이 있는데 그것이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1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좌우를 생각해 보았을 때 1보다 오른쪽에 있거나 마이너스 1보다 왼쪽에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Q를 풀게 되면 X는 11 이상이 되거나 X는 9 이하가 됩니다. 자, 일단 A는 아직까지 최종적으로 결정해야 되는 미지수이기 때문에 자, 여기 나타난 숫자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수직선 위에 일단 마이너스 1, 9, 11을 먼저 표시할게요. 마이너스 1, 9, 11을 먼저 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Q의 범위는 두 가지로 나타내어지죠. 11보다 우측에 있거나 9보다 왼쪽에 있게 됩니다. 네, B급은 좀 생략하겠습니다. 자, P는 마이너스 1에서부터 a 플러스 1까지 오게 되는데 그 P가 Q 안으로 포함이 되게 되는, 즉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A의 최대값은, 자, 그러면 우리가 P의 영역을 만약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하게 된다면 여기서 출발을 하겠죠. 출발을 하다가 A의 최대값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네가 이 내부의 규칙을 지키면서 A를 보낼 수 있는 만큼 오른쪽으로 가장 멀리 보내라는 뜻이에요. 네, 가면 갈수록 좋은데, 자, 여러분들 이 구간을 살펴보세요. 자, 이 공간 9에서 11까지 비어있는 공간을 만약에 a 플러스 1이 신나게 달리다가 이렇게 침범을 했다고 합시다. 침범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바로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수직선의 영역 중에서 이 곤색으로 기존에 있었던 Q의 영역을 벗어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A는 오른쪽으로 끝없이 가고 싶긴 하지만 쭉쭉쭉 가다가 어딘가에서 걸리게 되죠. 그래서 뭐라고 할까요? 장벽이라고나 할까요? 네, 여기를 벗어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A 플러스 1과 9. 네, A 플러스 1이 만약에 9를 넘어가게 되면 P는 Q에 속할 수가 없기 때문에 A의 최대값은 8이 됩니다. 자, 이렇게 비교적 간단하게 답이 나오게 됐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이런 의문점을 가지는 학생들이 있을 것입니다. 선생님, A가 8보다 작거나 같은 것인지 아니면 A가 8보다 작은 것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 문제에서는 최대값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같아도 되나 보다 하고 8이라고 쓰긴 했는데 다른 문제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자, 이런 친구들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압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이 진위 판단은 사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런 종류의 문제들을 많이 다뤄보고 많이 생각을 해봤어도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흐르면은 무뎌지거나 서툴러지고 까먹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해요. 그 경우에 대한 대처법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얘랑 얘랑 뭔가 사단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A 플러스 1이 9라고 하자. A가 8이라고 하자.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P의 범위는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9보다 작다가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Q의 범위는 기존에 있었던 이 범위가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9의 입장에서 봤을 때 9는 P에 들어가나요? 들어가지 않죠. 9는 P의 원소가 아닙니다. 그렇죠? 하지만 또 9의 입장에서 봤을 때 9와 Q의 관계를 살펴볼게요. 네, 부등식 Q에 대한 해는 어차피 변화가 없기 때문에 X가 9보다 작거나 같으면 진리집합에 포함이 되므로 9는 Q에는 포함이 되죠. 즉 원소란 뜻입니다. 자, P가 Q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이 9의 판단에 있어서 P에 들어가지 않고 Q에 들어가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황이 됩니다. 만약에 이것이 반대가 된다면 문제가 되는 상황이 되겠죠. 만약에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여러분들은 바로 이런 식으로 답을 써야 할 것입니다. 자, 최대값 8 정답이 나왔습니다.